안녕하세요. 보컬코치 에이든입니다. 여러분은 보컬 연습과 휴식을 잘 하고 계신가요? 보통 말을 할 때나 노래를 할 때, 어떤 소통을 하고자 할 때 우리는 목소리를 사용합니다. 목소리는 사용할수록 피로도가 쌓이기 시작하는데요. 이 피로도를 줄이고 자유롭게 컨트롤하기 위해 대개 발성훈련을 많이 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한 연습은 성대를 많이 지치게 만드는데요. 이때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. 휴식을 할 때는 최대한 목소리 사용을 자제해 주시고 미지근한 물을 자주 섭취해 주시거나 수면을 취하시면 성대 피로회복에 훨씬 도움이 될 것입니다. 혹시 여러분의 목소리가 금방 지치는 타입이시라면 절대 무리한 연습은 삼가시고 데미지를 줄여줄 수 있는 안전한 발성훈련을 먼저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. 여러분의 목소리는 소중하니까요. 소소하지만 사소하지 않은 에이든의 보컬 상식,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.